타고 돌아오실 때 후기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예.
유튜브에 좀 남기게.
아,
<laughs> 네, 다녀오세요.
감사합니다. 예.
이렇게 꾹 눌리고 손은 요걸로 그냥 이렇게 밀면 돼요. 빠집니다. 근데 이게 버튼식입니다. 자, 꼽을 때는 그러면 어찌하냐. 요 위에 보면 요 후크 보이죠? 요에 볼트가 있어요. 자, 볼트 요 머리를 요렇게 감쌉니다. 보이시죠? 그 다음 요거는 밑에 딱 소리가 나죠? 쉬워요. 원터치입니다.
얘는 케이스잖아요.
케이스. 맞아요. 케이스입니다. 배터리가 아니고 케이스. 방수 케이스입니다. 물 안 들어가게. 물이 튀더라도 커버가 되도록. 자, 뺄 때 다시 버튼 눌리고 밑으로 내리면 쉽게 빠집니다. 자, 요렇게. 그 대신 버튼을 안 눌리면 안 빠져요. 자, 열쇠가 왜 필요하냐면요. 이쪽에 보면 열쇠 구멍이 있습니다. 요게 있어요. 그럼 요거를 자, 꼽아서 자, 먼저 돌려볼게요. 제대나. 자, 딸칵 다 걸려요. 내리막이기 때문에 하다가 이거 떨어지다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요 위에 버튼이 있어요. 하나. 앞쪽에 요 버튼이 있어요. 이걸 눌리면 떨어집니다. 넣을 때는 자, 보세요. 요걸 꽂고 열쇠는 하나만 들고 다니시면 돼요. 여기 때문에 경첩이 돼 있기 때문에 돌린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1차적으로 그냥 걸립니다. 그 다음에 한번 마지막도 탁 걸리게 돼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열쇠를 잠가 주시게 되면 빠집니다. 아니면 안 빠져요. 자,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emtb 파워를 줄이는 겁니다. emtb 같은 경우에는 오토예요. 오토 모드. 완전히 내 다리 힘에 따라서 얘들이 제가 알아서 막 힘을 출력을 제어를 하고요. 그 다음 하면 투어 모드. 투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급 힘으로 우리 그냥 도심지 할 때 제일 적당한 거예요. 에코 모드, 절약 모드예요. 배터리를 제일 적게 쓰면서 모터를 쓰는 모드. 한 번 더 눌리면 요것도 불이 꺼지면서 off이 됩니다. 이거는 그냥 자전거, 일반 자전거 모드예요.
전기가 없는 거?
맞아요. 자, 그러면 이걸 왜 제가 아까 요것도 가르쳐 드리냐면 요걸 넘겨 볼게요. 넘어가고 넘어갔을 때 주행하는 거리 이런 식으로 글자가 뜹니다. 100% 지금 충전되어 있고요. 여기 엔터를 눌러 볼게요.
이게 제일 특수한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네 배터리로 몇 킬로를 갈 수 있느냐.
음, 음,
자, 터보를 했을 땐 73km, EMTB일 땐 79km, 이런 식으로 탈 수 있는 거리를 볼 수가 있어요.
음, 음, 음.
그럼 내가 에코 모드를 하면, 자, 에코는 148, 150km 보통 넘게 갑니다. 이거는 수치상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160km, 뭐 180km도 실제로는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치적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.
근데 이게 만약에 자동차처럼 잔여 거리가
맞아요. 잔여 거리가 이겁니다. 지금 만약에 내가 100%가 50%이면 얘들이 50%대로 다시 변형이 됩니다. 바뀝니다. 수치가. 그렇게 되고요. 주행할 때는 요거는 오늘 탄 주행거리 시간, 이거는 주행하면서 내리서 이제 그만둘 때 뭐 한번 보는 겁니다. 보는 거고, 탈 때는 이렇게 놓으면 속도, 출력 다 뜹니다.
보시면은 저희 요거 이제 충전 보증서 차트거든요. 예. 읽어보시면 되고 저희 보증 내용은 저희 차나 이렇게 내용 담겨 있습니다. 예.
사장님도 맞나?
네네. 예.
잘 전달해.
할리 타다가 한 10년 타다가 일로 넘어왔습니다.
예.
자전거.
아,
처음에 오토바이 탈 때는 이 종아리가 야추리 했는데 지금 뭐
예. 아이고, <laughs> 저보다 더 훌륭하시네요.
예.
<laughs>
근데 경치가 할리 타고 진짜 전국 한 10년 전국 다녔는데 일본도 갔다 오고 오토바이 타는 경치하고 자전거 타는 경치하고 천지.
다르죠?
와, 이 자전거가 안 타본 사람 예.
자전거는 더 세밀하게 볼 수 있어요. 근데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그 재미로 타시네.
갑시다.
타고 돌아오실 때 후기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예.
유튜브에 좀 남기게.
아, 그렇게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다녀오세요.
예.
까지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오프로드를 많이 했는데 사실 그 오프로드보다는 좀 약하긴 한데 좀 길긴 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고 또 다른 더 좋은 코스가 있으면 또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. 일단 스타트 바로 해보는데요. 여기 대표님이 그러시는데 지금 기어를 제가 <laughs> 혹시나 몰라서 가장 올렸더니 충분하다고 반만 올리시래요. 그래서 지금 12단까지 이렇게 올렸어요. <laughs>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예. 와, 헛발질하는 것 같아요. 예, 진짜 힘은 넘쳐나는데 헛발질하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낮췄습니다. 자, 뭐 여유가 너무 되네요. 자, 손을 이렇게 한 손 놓고 가도 될 정도예요. 이야, 너무 편하다. 이질감이 하나도 없으면서 내가 페달을 밟으면 밟는 대로 올라가니까 너무 좋네요. 자, 저 좀 이런 걸 좋아해요. 언덕 한번 올라갔다가 <laughs> 와, 앞바퀴가 들릴 정도지만 그냥 올라갑니다. 올라온다라는 개념은 똑같지만 이 올라오는 느낌 자체가 완전 180도 다른 세계의 물건을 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제가 지금 여기는 올라가 보니까 너무 싱거워요. 이거 갖다는 너무 싱겁고, 자, 정말 극악의 uphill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좀 뭐 잘 모르시는 분들 보실 때는 좀 미쳤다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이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거든요. 자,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언덕 보이시죠? 자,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올라갈 수도 있고 못 올라갈 수도 있고. 자, 가보겠습니다. 와, 이거 미쳤네요. 미쳤어. 야, 뭐 그냥 저수지 뚝방 그냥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. 타본 자전거 치고 가장 강력합니다. 야, 이 정도의 언덕을 그냥 올라오네요. 미쳤어요, 미쳤어. 자, 그러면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브레이크 성능이 어마어마해서 이렇게 저속으로 가도 불안한 마음이 없어요. 와, 이렇게 갈 수가 있죠, 이게?
세 분들이 모터가 다 똑같은 거예요.
야, 모터 힘은 정말 좋다.
네, 퍼포먼스 CX 모터이기 때문에.
투어만 나는 투어만 놔도 에코 투어. 난 투어가 터보인 줄 알았다. 힘이 좋아가.
예, 예.
아우, 진짜.
괜찮아요?
예, 딱 진짜 좋아요.
예,
아유, 쿠션도 좋고, 뭐, 진짜 우리 좀 험한 데 갔다 왔는데도 다 좋아요.
모터 힘이
어.
예.
최고로 터보로 놓으니까
네네.
경사로에서 섰다가 확 밟으니까 앞바퀴가 떨릴 정도로 윌리 돼버리더라고.
예, 예.
아우, 그리고, 여성들 타기에도 딱 보니까 딱 뭐, 편안하고 만만하고 다 좋아, 다 좋아요.
모터 힘이 엄청나네요.
아우.
미니벨로 타는 거하고 다르죠, 또 느낌.
전혀, 미니벨로는 그거 못 가. 내가 보니까.
예, 예, 예.
<laughs> 그거 못 가. 난 이런데, 이게 아주 험한 데는 안 가더라도 이 정도는 가야 되는데, 딱 좋아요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바꿔주셔가지고.
아이고.